<laughs> 바로 소매에 숨겨두고 있던 서큘러 이펙트. 근데 내 감정이 시청자들한테까지 전염이 되잖아. 우리 시청자들은 재미있으려고 보는 건데. 안 했습니다. 그냥 조용히 처리하는 게 맞지. 제 원석을 빼는 건 어떤가요? 나중에 약간 체감 느껴보게끔 기존의 파워를 한번 해볼게요. 나중에. 라뷰 갖고 왔나 이 사람? 세트 두 장 한 거면? 키사라기 치하야 약속 후 아이돌 마스터. 왜 익명이 아니지? <laughs> 아니 당당해져! 아이마스가 부끄러워. 철룡 소로쿠. <laughs> 철룡 소로쿠를 상당히 시건방지. 딱딱딱. 시청자분이 라뷰린스 그거 만들어 달라던데 계산 한번 해볼까요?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. 4로 해야 되는데 안 되는데? 스르여 아! 따라 불러주면 시청자들이 좋아하더라고.